문손잡이 수명 십 년 늘리는 꿀팁 다섯 가지. 문손잡이가 뻑뻑하거나 삐걱거리나요? 문손잡이 수명 십 년 늘리는 초간단 꿀팁 다섯 가지. 첫째, 정기 청소 후 완벽하게 건조시키기. 손때와 물기는 부식의 주범입니다. 닦고 나선 마른 천으로 틈새까지 꼭 물기를 제거하세요. 둘째, 윤활제는 실리콘 오일을 쓰세요. 손잡이 축에 소량만 주입하세요. 셋째, 세 개월마다 나사를 점검하세요. 덜렁거리면 드라이버로 살짝만 조여주면 수명이 확 늘어납니다. 넷째, 문을 쾅 닫지 마세요. 부드러운 사용 습관이 내부 기계를 보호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. 다섯째, 습기 많은 곳은 환기가 생명. 녹슬기 전에 자동차 왁스로 코팅하는 것도 좋은 예방책입니다. 이 다섯 가지 팁으로 우리 집 문손잡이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세요. 더 많은 문손잡이 꿀팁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전문가가 답변해드립니다.